애들부터 어떻게 성숙한 리더가 돼요. 그러니까 리더십을 가진 아이들이 그게 다듬어져 나가는 과정에서 자기도 힘들고 남도 힘들어요. 이게 성숙해야만 이제 그 리더십을 가지고 이렇게 발휘를 할 수 있는데 미성숙하잖아요. 근데 태어나기는 그런 걸 갖고 태어났어요. 이게 이렇게 자라나야 되는 거예요. 자라나야 되는 거예요. 자라나지 않고 미성숙하면 이제 자기를 어떻게 해치고 남을 어떻게 괴롭히게 되는지, 그리고 그게 자라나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을 거쳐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한꺼번에가 아니라 그때그때 조금씩. 그리고 너는 리더로 태어났다. 응? 하나님이 리더십을 주셨구나. 그래서 이제 그게 길러져야 되겠네. 근데 잘 자랄 거야. 이제 이렇게 하면서 그때마다 그 얘기를 자기의 리더십이 어디로 튀는지를 이렇게 읽어줘야 되죠. 그러니까 그게 리더십이라는 게 막 나서기 좋아하고 애들 때는 막 주도권 잡아야 되고 잘난 척 해야 되고 이렇잖아요. 그럼 다른 애들 아, 왕재수야 이렇게 이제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 과정을 가야 돼요. 그 과정 없이 어떻게 갑자기 아주 성숙한 <laughs> 리더가 되겠어요. 그래서 그거를 읽어주시고 인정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제 아이들이 들어오면 칠 학년 때 딱 판가름이 나요. 얘는 딱 잡아야 돼, 다. 나름 다 한 건씩 하는 애들인데 잡히겠어요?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안 된단 말이죠. 그 열이 받는 거죠. 그리고 그런 애들은 딱 이제 힘을 구축을 해요. 자기 쫄개들 한두 명 뭐 이렇게 해갖고 딱 그 자기네들의 그 그룹, 그룹핑 하는 그런 이제 그런 시기예요. 중이, 중삼, 요, 요때. 근데 그런 거 해봐야 돼요. 해봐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이제 긍정적으로 하는지를 이제 가이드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불러갖고 얘기했어요. 누구야, 너는 리더로 태어났어. 그래서 얘가 그런 얘기는 별로 들어보지 않은 거죠.
저도 그런 얘기는 해본 적이 없어요. <laughs> 너 왜 그러니?
<laughs> 그래서 네가 아이들을 다 주도하고 리드하고 싶은 마음이 많이 있을 거야. 근데 그게 자라나야 돼. 그래서 네가 이런 이런 거를 겪을 때 이런 방향을 봐야 돼. 그런 얘기를 해줬어요. 그 다음에 얘가 굉장히 노력하더라고요. 그런 룰은 엄마가 이제 정리를 해주셔야죠.
네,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혼나는 거죠, 첫째가.
아니, 혼이 나요. <laughs> 혼이, 혼이 아니라 이제 룰을 정하는 거죠. 우리가 룰을 정하자. 그거에 대해서 이의 있냐, 없다. 그럼 이제 그 룰을, 이제 룰을 지키는 거죠. 그러면 이런 것들을 겪으면서 얘네들이 각자 여기에서 이제 경험하고 얻게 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 엄마는 어떻게 해? 읽어주면 돼. 네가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 저렇게 좋다고 생각해갖고 막 얘기하니까 안 듣네.
오늘 네가 아, 화가 나겠다. 근데 야, 니도 안 듣는 인간도 많아요. 응? 안 듣는 인간이 더 많지. 그러니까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니? 한번 생각해봐. 뭐 이렇게. 그다음에 작은 애는 작은 애대로 뭐 누나가 이래라 저래라 하니까 네가 막 짜증나지. 짜증났네. 어, 근데 이래라 저래라 하는 사람이 또 엄청 많아요. 이렇게 이래라 저래라 하는 사람하고 어, 이렇게 살아갈 수 있을지 뭐 잘, 잘 생각해봐. 기술 개발해봐. 뭐 이렇게 해서 자꾸 읽어줘. 자꾸 읽어줘요. 그러다가 어느 날 성공하는 때가 있어요, 얘가. 그러면 야, 오늘 너 이거 이거 되게 좋았어, 이 방법. 이거를 엄마가 야, 그러지 마, 그러지 마, 너네 그만 싸워, 이거 해봐야 얘네들 머리 안 들어가요. 그 기질이 다른 것, 어떻게 생겼다는 거를 엄마가 파악하고 그거를 읽어주고, 그래서 이런 이런 일들이 자꾸 일어난다는 거를 얘기를 해주면 얘네들이 왜 싸, 아, 자기네들이 왜 이러는지를 알게 되기 때문에 그거를 어, 읽어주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기독교인들의 자녀 교육이라는 거는 아, 탄탄한 하나님의 자녀를 길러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 새끼가 아니라 하나님 새끼를 기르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끝은 이 땅에서 사는 게 끝이 아니고 이건 그냥 하나의 짧은 과정이에요. 그 영원하신 하나님과 영원토록 그 동행하는, 그리고 함께 사는, 거기가 이제 우리가 파이널로 어, 이렇게 점수도 거기서 사실 다 받아요. 사실은 이 중간평가 다 아닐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기독교 가정에서는 아이들에게 구원의 기쁨을 아, 많이 이거를 누리게 해주는 게 그 어떤 교육보다도 중요한 것 같아요. 하도 그냥 예수님이 다 용서하셨다니까 구원이 너무 값싼 구원이 돼가지고 하나님의 진노가 뭔지 하나님의 심판이 뭔지 그걸 모르면 구원이 절대 안 감사해요. 얼마만한 데서 건짐을 받았는지 모르는데 뭐가 그게 감사해요. 여기서부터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에서 심판의 대상에서 어, 화평하고 화목하고 사랑받는 대상이 됐다는 거, 그래서 영원한 세계, 어, 그러니까 영생이 우리에게 준비됐다는 거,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엄마가 되게 묵상을 많이 하시고 많이 하셔서 그 기쁨을 애들이 알아듣든 못 알아듣든 자꾸 얘기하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뭔지 아이들도 이제 흡수하게 되는 거죠. 아, 저렇게 기쁜 거구나, 이렇게. 그리고 그거를 제일 많이 기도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하나님이 그 아이를 통해서 뭔가 세상에 보여주시고자 하는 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이제 삶의, 어, 삶을 살아가도록 그거를 준비시켜 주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공부는요, 이게 되면 따라와요. 근데 엄마들이 그걸 모르시더라고. 진짜 따라와요. 그러니까 자기 실력만큼 따라와요. 잘하는 애는 잘하는 애대로, 영 공부는 못하고 전 또 딴, 딴 거를 하나님이 주신 애들은 또 그것대로 이렇게 따라오거든요. 그렇게 엄마가, 엄마만 딱 자리가 잡히잖아요. 그러면 애들은 그전 먹고 그냥 커요. 그냥 엄마가 자리 잡히는 게 되게 중요하지. 엄마가 딱 자리가 잡히는 게. 내가 솔직히 그래서 그, 그 영의 환난과 곤고가 있잖아요. 평안이 있지 않잖아요. 환난과 곤고가 있잖아요. 악을 행하는 각 사람들의 영에 환난과 곤고가 있다 그랬잖아요. 왜냐면 자기가, 자기가 하나님, 자기가 애 스케줄을 다 애 인생이 이렇게 돼야 되겠다라고 했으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요즘 엄마들이 다 그러기 때문에 맞는 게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그거하고 싸우는 게 제가 보기에는 가장 일차적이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싸움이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래야 우리 아이가 잘 살아남을 수 있을 거야 라는 그 자기 나름대로의 솔루션. 그거를 다 깨버려요. 그거랑 싸우는 게 제일 중요한 싸움인 거예요. 크리스찬 엄마들은 특히 그래요. 그 엄마들의 패턴이잖아요. 지금 이 시대의 엄마들의 패턴이잖아요. 근데 거기에 들어가 있어 나도 자기도 모르게 안 한다 그러지만 그게 꽉 젖어 있는 가운데서 어떻게 또 신앙도 넣어줄까? 어? 그거를 그걸 하는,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러니 이 두 개가 얼마나 부딪혀요. 일단 엄마 마음에 자유와 평화가 없으면 그 길은 아닌 거예요. 그 길은 자유와 평화가 있어야지 돼요. 막 걱정되고 불안하고 짜증나고 속상하고 제가 왜 저럴까? 그러면 아닌가. 하여튼 그냥 증상이 그러면 아는 거예요. 증상. 초조하고 불안하고 화딱지 난다 그러면 이거 아니구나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그냥 그걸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애가 그게 딱 터닝이 되잖아요. 어느 연령에. 그게 딱 터닝이 되면 그 다음부터는 얘 삶이 다 달라지기 때문에 공부 뭐 사, 모든 게 쫙 고구마 줄기 다 붙어서 달라져요. 완전히. 이게 달라지면. 근원이 달라지기 때문에. 어, 근데 진짜 하나님이 어떻게 풀어가실지 진짜 모르더라고요.